안녕하세요. 오늘의 자연식단이 오늘은 김장을 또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간단하게 또 준비해 볼게요. 양념을 할 건데요. 육수부터 내야죠. 물 이 리터, 그리고 디포리 백 그램을 넣고요. 그리고 다시마 사십 그램, 어, 오십 그램 정도. 자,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 또 중불로 해서 전체적으로 한 삼십 분 정도만 이렇게 끓여주면 돼요. 여기 육수를 냈죠. 여기에다 바로 어젯밤에 찹쌀을 종이컵으로 두 컵을 불려서 이렇게 망에 이렇게 건져놨어요. 이대로 여기에 찹쌀을 좀 써주시면 돼요. 중불 그대로 해가지고 천천히 끓여내세요. 죽이 아주 잘 써졌어요. 좀 덮어줘도 되는데 어, 손으로 뭉거지면 이게 젓갈이 들어가면은 이 쌀알이 다 흩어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더 떼도 되지만 이렇게 손으로 뭉거봐서 뭉글러지면 다 된 거예요. 이게 불을 끄고 식을 때까지 놔두면 더 퍼지니까 이제 이 상태로 놔두면 돼요. 자, 이 죽이 식기를 바라면서 이제 우리들의 양념을 해야 돼요. 자, 종이컵으로 새우 두 컵하고 얘는 생멸치예요. 생멸치가 살짝 들어가주면 김치 맛이 또 깊어지고 맛있어요. 얘는 멸치 원액 한 컵하고 사과 두 개, 양파 한 개하고 이 마늘. 마늘은, 음, 통마늘인데 통마늘은 사십 알 넣고 이 생강은 삼십 그램이에요. 그리고 이 고추, 고춧가루는 보통 네 포기에 한 근 들어가는데요. 이 폭이 커서 한 근 반 정도 넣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자, 미나리 이십 그램, 그리고 쪽파, 쪽파 이렇게 크게 한 줌이에요. 이렇게 크게 한 줌, 그리고 대파 하나 정도 넣고 건고추 이십 개. 얘를 이제 물에다 살짝 불려서 씻으면서 불리면서 이제 갈아주면 돼. 이걸 전체 다 갈아줄 거예요. 그리고 이 요 고춧가루는 맨 나중에 넣고 이제 양념을 함께 해봅시다요. 자, 콩고추 이제 잘 갈리라고 이제 칼로 좀 이렇게 썰어주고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물 반 컵을 좀 부어주고요. 네, 불으라고 그 여기다도 새우젓도 같이 넣어버리고, 새우젓 두 컵, 매실 원액도 같이 불으라고 다 같이. 그리고 생멸치 젓갈 한 컵. 이렇게 내놓으면 더 빨리 불겠잖아요. 생강, 마늘은 통마늘은 썰지 않아도 돼요. 그냥 바로 같이 넣어주고, 통마늘 사십 개, 그리고 양파도 한 개 이렇게 썰어서 넣어주고, 사과 두 개. 자, 갈기 준비는 다 됐어요. 얘는 이제 믹서기에 이제 갈아주면 되고요. 자, 양념을 준비하는 동안에 여기 죽이 식었으니까요. 이때 여기다 같이 넣어버리세요. 그냥. 자, 이때 이제 고춧가루 준비해 놓은 건 한 근 반 정도요. 이제 미리 좀 이렇게 다 섞어놔야 돼요. 그래야 마른 고춧가루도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뻐져. 고와진다고 그럴까? 어른들 말씀에 고와지고 이뻐지거든요. 그래서 양념을 해서 바로 담기보다는 이렇게 저어놓고 그래도 한두 시간 있다가 서로 잘 어우러질 때 양념을 버무리시면 돼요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야채하고 깨만 들어가면 양념이 완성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간은 봐봐야지. 살짝 싱거울 것 같네. 새우젓이 두 컵 들어갔잖아요. 한 두 컵 반 정도 잡으셔도 될 것 같네. 여기다 이제 또 까나리 액젓을 치셔도 되고, 근데 김장 때는 정말로 이 젓갈이 너무너무 중요해요. 젓갈 맛이 어떠냐에 따라서 김장 맛은 달라지니까요. 젓갈을 정말 깨끗하고 좋은 데서 잘 선택해서 김장을 담으시기 바랍니다. 특히 새우젓 맛이 좋아야만이 김치가 맛있어요. 음, 역시 김치는 간이 맞아줘야 맛이 확 살아나요. 자, 미나리. 저는 양념들을 크게 썰지 않아요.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아주 잘게 잘게. 그래야만이 이거도 이 양념들이 돌아, 돌아다니지 않고 저는 깔끔하니 좋아요. 그래서 양념은 되도록이면 아주 잘게 잘게 썰어 버리세요. 그냥. 자, 이 쪽파도 아주 잘게 잘게. 대파 큰 것도 하나요. 그래도 대파가 들어가줘야만이 좀 더 시원한 맛을 내겠잖아요. 자, 같은 파라도 대파는 좀 더 시원한 맛을 내준 것 같아요. 양념 준비는 다 됐어요. 저는 여기에다가 뭐 당근 그런 걸 넣지는 않아요. 그냥 이렇게 간단한 재료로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도록 오늘 준비했어요. 자, 야채를 넣기 전에 이제 최종적인 또 맛을 또 봐야 돼. 늘 김장은 좀 자주 자주 맛을 좀 봐야 돼요. 어디.
맛은 좋은데 살짝 그래도 야채가 들어가고 좀 여기 배추 간이 아주 적절하게 잘 됐으니까요. 까나리 액젓을 어, 반컵 정도 또 추가로 넣어줄게요. 아무래도 김장김치는 두고 먹을 거니까 가, 예, 양념이 음, 딱 맞은 것보다 살짝 좀 살짝 추가된 듯, 추가된 듯이 그렇게 맞추시면 돼요. 자, 여기다 마무리로 이제 야채를 넣으면 이제 완성. 이파리 쪽에는 정성껏 안 발라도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줄기 있는 쪽에, 이파리 쪽에는 나중에 다 이렇게 국물이 흐르니까요. 이렇게. 그래서 마무리 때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고 이렇게 꼭 이렇게 허리띠를 둘러줘야만이 양념이 흐르지 않고 이대로 속에 그대로 있거든요. 이렇게 자, 이렇게 김장을 또 해보았어요. 우거지는 이렇게 버리지 마시고 요 위에다가 이렇게 꾹꾹 눌러서 공기 통하지 않도록 요 사이가 빈 사이 없이 꾹꾹 눌러서 이렇게 좀 해주세요.
자, 김장을 많이 하게 되면은 또 주부들이 힘이 드는데 요즘에는 또 작게 하는 편이라 오늘 제가 이렇게 작게 준비했어요. 자, 이렇게 함께 만들어 드셔서 또 일 년 내내 또 맛있는 김치를 맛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